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그러니까 어떤 job description에 따라서는 그 Korea linkage가 있는 게 필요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일단 제 job description에서는 Korea nexus가 없어서 좀 그 한국 특화로는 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지만 그래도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냥 요새 금융시장의 좀 트렌드는 국내 유동성이 굉장히 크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굳이 세일즈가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product에 있지만 내가 product에 있어서 이걸 structuring 하는 데 있어도 난 세일즈들을 도와서 한국에 있는 국내 투자자들을 tapping할 수 있고 또 뭐 너네도 잘 알지 않느냐, 국내 유동성 많이 많이 남아돌고 있다. 항상 해외 투자에 대한 니즈는 있다. 저는 이제 좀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하면은 뭐 굳이 sales role이 됐든 뭐 product role이 됐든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 질문하신 분하고 이번 질문하신 거하고 좀 약간 저기 합해서 제가 좀 그 advice를 드리면 여러분들이 직장을 얻게 되는 곳은 한국 관련된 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거 아니고는 사실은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어요. 물론 뭐 불가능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보다 가능성이 있는 거는 한국과 연관된 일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지원하게 될, 그러니까 구직자들이 가장 그러니까 범하기 쉬운 그 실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력서를 10군데 내면 이력서가 똑같아요. 그러면 안 되고요. 이력서 내는 곳마다 그 회사에 대해서 본인이 리서치를 해야 돼요. 그 회사가 어떤 history를 가지고 있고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고 그 안에 한국 팀은 누구고 얼마나 몇 명이 있고 이런 걸 본인이 리서치를 해야 됩니다. 본인 주니어들이 한국 팀이 없는데 들어갈 가능성은 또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또 네트워킹이 중요한데 그럼 그 정보를 어디서 얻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 김 과장이 얘기했듯이 이 바닥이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배들을 만나시게 되거나 뭐 네트워킹을 통해서 그 회사에 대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그 이력서도 써야 되고 거기에 맞춰서 인터뷰 준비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 인터뷰어가 어떤 사람인지도 알 수 있어요. 굉장히 이 마켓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reputation을 관리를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학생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을 모를 것 같죠? 시장이 작아서 여러분들이 회사 아니 학교 생활도 어떻게 했는지 또 다 나와요. 이 시장이 그 정도로 transparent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reputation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reputation 때문에 뭐 저희도 뭐 30 몇 년째 직장 생활하고 있지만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안 하고 내가 하고 싶은 행동 안 하고 그게 다 자기 reputation을 관리하게 하는 거예요.
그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거고 그 사람에 대한 평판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그런 본인의 어떤 그 본인들이 리서치를 많이 해야 돼요. 자기가 가게 될 산업, 그리고 자기가 가고 싶은 회사에, 그리고 자기가 일할 사람에 대해서 리서치를 해야 됩니다.
저희가 보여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한정적인 부분이 있는데 제가 그때 보여드려야 할 것이 어떤 우리의 soft skill에 조금 더 많이 부각을 시켜야 하나요? 아니면은 예를 들면 저희 여기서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동남아 지역이나 미국이나 유럽 이런 국가에서 살다 온 사람들도 많은데 그런 cultural background를 더 부각을 시켜야 할까요? 리더십이나 대외 활동에서 얻은 soft skill들을 더 부각을 시켜야 할까요? 그 1분 동안을 저희가 가장 effective하게 쓰려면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혹시 조언을 해주실 수 있나요?
인턴 많이 해주세요. 글쎄, 그 주니어들한테 사실 큰 기대는 하진 않아요. 네. 그 인터뷰어들이 그 사람들도 expectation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skill set 뭐 얼마나 차이 나겠어요, 그렇죠? 오히려 이 사람의 어떤 인성, 본인의 어떤 인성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 팀에 잘 그 케미가 잘 맞는 그 사람이냐. 여러분들 생각보다도 그 금융기관이 그 금융기관에서 순종적인 사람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자기 말 잘 듣는 사람. 그리고 왠지 자기한테 위협이 될 만한 사람들 안 뽑아요. 자기 말 잘 들을 사람. 근데 또 역설적으로 금융기관에서는 이 aggressive한 사람들도 좋아해요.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 개념은 sweetly aggressive. 예. 예. 아주 달콤하게 aggressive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어떤 인성 부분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 주니어들한테는. 그리고 그 인턴, 자꾸 인턴 인턴 얘기하는데 제가 답을 말씀드렸잖아요. 네트워킹을 하세요. 선배들을 찾아가세요. 저기 친구들하고 술 마시고 놀 동안 그 시간을 쪼개서 선배들을 찾아가세요. 여기는 사실 금융기관은 어떤 이력서의 어떤 그 스펙보다는 reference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 사람 아는 사람이야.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우리 저 김 과장의 경우 얘기했잖아요. 내가 이 친구 아는 사람이야. 내가 추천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그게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력서 한 줄보다도. 여러분들 채용하는 사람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 뭔지 아냐면, 뭐냐면, 좋은 사람을 뽑을 걱정보다는 잘못 뽑는 걸 더 걱정 많이 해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사람을 뽑는다? 그건 운이에요. 그 사람이 뭐 저기 저 신도 아니고 어떻게 딱 보고 좋은 사람을 뽑겠어요. 그보다는 잘못된 hire를 할까봐 그걸 굉장히 걱정을 해요. 그래서 이쪽도 알아보고 저쪽도 알아보고 뭐 reference도 체크하고 그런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추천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의 추천을 받는 게 제일 빠른 길입니다. 사실 이제 제가 헤드헌터다 보니까 저를 만나면 사람들이 질문하는 것 중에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요즘 시장이 어때요? 라고요. 예. 그럼 제가 뭐라고 대답해 주냐면 그게 당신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데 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자기가 여러 명이 아니잖아요. 자기가 갈 수 있는 건 딱 한 자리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장 상황, 물론 시장 상황이 영향을 안 줄 수는 없겠지만 본인이 갈 수 있는 자리는 딱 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가 중요하지 시장 상황은 그닥 중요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금융 지금 홍콩이 지금 제가 들은 얘기로는 여기 아시아 headquarter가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contingency plan은 짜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지금보다 더 상황이 악화되면 이거를 어디로 뺄 것이냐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이게 실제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는 저희도 모르겠어요. 저도 제가 뭐 점쟁이도 아니니까. 근데 지금 그 사람들이 내린 결론은 뭐냐면 적어도 미국계 그 기관들은 그 해당 나라로 간다. 어디 다른 financial hub로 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싱가포르 아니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동경, 한국은 절대 안 되고, 그죠? Financial hub 절대 안 됩니다. 그 동경이나 그 저기 싱가포르로 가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싱가포르는 미국 그 회사 그 은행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독재국가 리스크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모니터링 된다라는 그런 그 리스크가 있어요. 그리고 동경은 여러분들 얼마나 심각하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거기 방사능 문제가 그 작은 문제가 아니에요. 외국의 금융기관들은 가족들이 안 가겠다 그러면 사람을 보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기 아시아 financial hub로서의 가치가 좀 떨어진다. 그래서 결론은 각 나라에다가 그 해당 그 role을 function을 갖다가 각 나라로 보낼 거라는 그런 걸 세우고 있어요. 근데 시장이 얼마나 좋냐 나쁘냐는 여러분들하고 크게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이 뭔지 그걸 찾는 게 중요하고 거기서 그 나의 그 한 자리를 찾아가는 게 중요하지 시장 상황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 인터뷰도 면접도 기술입니다. 많이 해본 사람일수록 잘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뭐 정량적, 비정량적인 그걸 떠나서 본인이 어떤 그 환경에 많이 노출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 이게 자기가 원하는 직군이 아니더라도 많이 그 상황에 노출되는 게 중요해요. 그럼 자연스럽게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 맞는 그런 리액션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기가 생각했던 거 막 머리에다가 넣어놔봐야 실제 상황이 되면 얘기 못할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그 상황을 다 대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까 김 과장이 얘기했듯이 인터뷰 많이 해보니까 중요하다. 인터뷰도 저는 그래서 기술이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사람들 뭐 옮길 생각 없어요. 뭐 저기 그 취직할 뭐 어디 들어갈 생각 없어요 해서 그 면접 안 보는 사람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혜롭지 못한 거예요. 본인이 그 인터뷰 스킬을 늘리려면은 많이 인터뷰를 보는 게 좋습니다.